기도하고 찬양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예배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주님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아멘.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우리 시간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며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 있는 말씀으로 내게 역사하게 하셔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8장 32절, 열왕기하 5장 10절에서 14절입니다. 로마서 8장 32절 말씀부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열왕기하 5장 10절에서 14절입니다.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네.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밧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우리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길 소망합니다. 저는 최근에 선물을 하게 되면 또 어디를 가게 되면 꽃을 들고 가는 일이 자주 있습니다. 근데 보통 꽃을 사간다고 하면 꽃다발을 생각하죠. 근데 저는 한 종류의 꽃을 들고 갑니다. 그렇게 되면 그 꽃이 부각되고 그 꽃만 드러나게 되더라고요. 근데 꽃을 선물 받는 분들이 약속이라도 한 듯 대부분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꽃의 꽃말은 무엇입니까? 사실 저는 그 꽃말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의미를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 질문을 반복해서 듣다 보니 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우리는 꽃을 선물 받으면서도 그 꽃이 지금 내 눈앞에 얼마나 아름답게 피어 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군가가 붙여놓은 꽃말이라는 그 설명이 내게 주어져야만 이 선물을 온전히 받아들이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실체보다 의미를 더 붙잡고 있진 않을까? 그렇게 익숙해져서 살아가고 있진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생각이 꽃에서만 머물지 않고 제 신앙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꽃을 주셨나요? 이 상황의 의미가 무엇인가요? 하나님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묻느라 어쩌면 우리 손에 이미 들려져 있던 하나님의 선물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했던 순간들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8장 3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말씀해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시는지 그 순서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꽃말을 묻습니다. 하나님, 저를 사랑하시면 그 증거를 보여주시고 이 인생을 납득할 수 있게 해주세요. 상황이 나 스스로 이해되어야 감사하겠다라는 그런 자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순서는 우리의 순서와는 전혀 다르게 하나님은 먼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다 이해했을 때도 아니고 고난을 해석할 능력이 있을 때도 아니었고 믿음의 조건을 가졌을 때도 아닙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인이었고 무엇이 선물인지조차 분간하지 못하고 방황할 때 하나님은 가장 귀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 인생에 덥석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모든 것을 주시겠다라는 그 약속 이전에 설명보다 선물이 앞선다라는 그 순서를 드러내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설득하시기 위해서 긴 설명 이후에 자신의 뜻을 따라 아들을 보내신 분이 아니고 이해하기 전에 사랑하셨고 납득시키기 전에 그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경은 이 하나님의 방식을 여러 사람을 통해 보여주시지만 오늘 열왕기하 5장에 나오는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통해 그 삶 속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구체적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아람 나라의 큰 용사였던 나아만 장군은 한 가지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나병, 문둥병이라는 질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나아만을 그 나병을 고치기 위하셔서 엘리사에게로 그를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나아만 앞에 나와 길게 설명하지도 않고 거창한 의식을 행하지도 않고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아멘. 그저 단 한마디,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라. 그때 나아만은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왜일까요? 그가 치유가 싫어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그가 기대한 설명과 그가 생각한 방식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 방식이 11절에 나아만이 하는 이야기를 보면 명확하게 보여지는데요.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아멘. 요 말씀을 보게 되면 나아만은 역시 하나님은 나아만을 치유시키기 위해서 엘리사에게 보내셨고 그 치유 방법을 들었습니다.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라. 그 꽃을 이미 나아만은 받았던 상황입니다. 그러나 나아만은 그 상황 속에서 꽃말을 찾기 시작합니다.
나한테 와서 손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내가 깨끗해지려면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나한테 안수기도를 해야 낫는 거 아니야? 라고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나아만에게 요단강은 꽃말이 없는 의미 없는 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초라해 보였고 아무 의미도 없어 보였고 또 이스라엘에 깨끗한 물이 있는데 왜 더러운 물에 가서 씻으라지? 라는 그 스스로의 생각. 하나님이 준비하신 치유라는 선물보다 자기가 납득할 수 있는 의미 있는 방식이 더 필요했고 그것을 붙잡았던 사실입니다. 결국 나아만은 고침을 받은 순간은 요단강 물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자기 생각이라는 그 설명과 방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선물인 엘리사의 그 말씀 앞에 자신을 던져 요단강에 담갔다가 일어났을 때 치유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신앙도 이런 나아만과 닮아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큰 은혜보다 왜 조금 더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지 않느냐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그 은혜보다 조금만 더 빨리 내가 생각했던 타이밍에 내가 생각했던 순간에 해결해 주시지 라고 불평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꽃을 바닥에 내려놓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최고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그리스도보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환경과 해석, 조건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내 상황이 180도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가 없는 인생도 아니고 걱정이 사라진 삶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 그리고 그분을 알고 그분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분명하고 확실한 꽃입니다. 그 꽃을 우리 손에 쥐어주셨다면 하나님은 이미 모든 설명을 우리에게 끝마치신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붙잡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해석 또 통찰력이 아닌, 조건이 맞아야 믿겠다는 거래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기뻐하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꽃말을 묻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인 꽃을 바라봅시다. 설명을 요구하기 전에 이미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해되지 않아도 신뢰하고 납득되지 않아도 사랑하며 이미 주어진 아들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모든 것을 넉넉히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미 아들을 주신 그 사랑 앞에 우리의 의심과 계산을 내려놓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설명을 요구하기보다 주님이 주신 그 선물을 신뢰하게 하시고 조건을 따지기보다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히 기뻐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사랑 안에 잠잠히 머무는 믿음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따르리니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우리 시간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라는 최고의 선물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내게 주신 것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 그 주변 조건과 환경을 생각하며 참된 복음을, 참된 기쁨을 누리지 못했던 순간들이 있습니다. 이제 주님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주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심을 찬양합니다. 붙들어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의